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클라우드웨이즈 짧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보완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가입한 지가 오래돼서 처음 하시는 분들을 조금 두렵고 헷갈리게 올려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일단 보여드리면요, 이 가입할 때요, 몇 가지 방식이 있는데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메일 주소랑 비밀번호를 그냥 입력해서 하는 방식이 있고, 지금 위에 있는 구글 같은 기존 계정을 가지고 가입하는 방식이 있어요. 물론 누르다 보면 다 되는데, 그래 처음 할 때는 이 두려움이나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제가 압니다. 저도 그런 걱정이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입력하는 거는 저기 밑에 promo code 제가 알려드린 거 넣고 하면 20% 할인 받을 수 있는 거고, 구글 계정으로 하는 경우에 구글 누르시고 자신이 원하는 계정을 선택하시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되고, 밑에는 똑같은데 그 promo code 넣는 곳이 없잖아요. 그거는 저 밑에 보면 promo code라는 문장이 하나 있죠. 그걸 클릭하면 코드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똑같이 e4cloud를 넣으시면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먼저 이 점 말씀드린 거고요. 또 하나는 처음에 들어오시면 첫 화면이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nch Now라는 버튼을 눌러서 시작하시면 돼요. 제가 하는 거랑 같은 방식인데 모양이 전혀 다르니까 당연히 헷갈리셨을 거예요. Launch Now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지금 신규 계정들은 Vultr를 사용할 수 없게 돼 있죠. 그리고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하라고 말씀드리긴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디지털 오션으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워드프레스 돼 있잖아요. 요거 누르셔가지고요, 워드프레스 버전 6.1.1, multi-site 버전 6.1.1 이렇게 안 나오시나요? 여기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안 나오면 제가 사실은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일단은 워드프레스 버전 6.1.1이 나오는 거 선택하시고요. 여기는 이미 이름이 써져 있으니까 바꾸셔도 됩니다. 제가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언급했던 부분이고요. 여기가 서버 이름 바꾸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뭘 하셔도 상관없는데 밑에 서버 신청하는 게 있잖아요. 디지털오션 왼쪽 거 선택하시고 2기가 하시고, 사실 이게 로케이션에 따라서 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요. 우리는 일단 2기가 28달러, 저번에 Vultr보다 가격이 조금 저렴하죠. 밑에 로케이션 누르셔가지고 좀 멉니다. 멀죠? 그래도 우리는 아시아인 싱가포르 있으니까 싱가포르 선택하신 다음에 Launch Now 누르시면 끝납니다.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된다고 믿고, 혹시 안 되시면 다시 질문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중요한 건 한 번에 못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혹시 잘 안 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어떻게든 답을 한 번은 알아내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거나 또 이런 짧은 영상으로 해결하실 수 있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시고 고생 많으시고요. 개인적으로 각자가 갖고 있는 환경상의 어려움이나 건강상의 어려움, 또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도 이렇게 좀 뭔가 발전하고 이겨나가기 위해서 애쓰시는 거 정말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promo code는 제 영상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신 다음에 입력하셔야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잡스였습니다.